이야. 오늘은 부산 사상에 있는 최뼈다구 해장국을 다녀왔습니다. 내부가 굉장히 넓은데 사람이 벌써 가득 찼더라고요. 저는 해장국 기본 사이즈로 주문했습니다. 진짜 거짓말 안하고 주문하고 삼 분 안에 나왔는데 이 집 특징이 바로 이 산더미 같은 뼈예요. 뼈가 큼직하고 많이 주는데 거기에 살이 엄청 붙어 있습니다. 안쪽까지 보면 큰 뼈가 총 세 개 들어있었고 이 붙은 살들 보이세요? 하, 카메라엔 정확히 안 담기는 것 같은데 그냥 젓가락이 닿는 족족 다 살이었습니다. 고소하고 칼칼한 고기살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시래기도 너무 맛있었고 국물은 길게 말해 뭐하나 싶을 만큼 너무 맛있었습니다. 맛있게 살을 손까지 써가며 쪽쪽 발라 먹어주고, 제가 또 해장국 먹을 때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살들을 다 발라줍니다. 그리고 남은 뼈도 마저 살을 다 발라서 순살로 만들어줘요. 이 살들을 바로 국물에 투하! 국물이 스며들 수 있게 잘 저어주고 가게에서 내어주신 국수 소면도 말고 밥도 말아줍니다. 이렇게 하면 진짜 든든한 국밥 못지않는 맛있는 해장국밥이 완성돼요. 한술 떠주면 소면이랑 큼직한 고기가 밥이랑 국물이랑 같이 들어오면서 어제 먹지도 않은 술이 해장되고 난리더라고요. 와, 고기 큼직한 거 보이세요? 그냥 끔뻑 죽습니다. 중간중간 시원한 깍두기랑 같이 먹어주면 하, 말이 더 필요한가요? 최뼈다구 해장국은 주차장도 넓게 되어 있으니까 차 끌고 다니시는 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상에서 든든한 한 끼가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추천! 그럼 오늘도 부산!